그러니까 빨리 이거.
그죠?
저는 지금 나이가 지금 했는데 저도 과연 세월이 흘러서 올해 7학년 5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더욱이 여러분들께서 하시게 오늘의 이 아들, 딸, 손주들이 주실 위해서 오늘 이왕 나온 김에 직접 인사해 주셨는데 제가 아마 우리 저는 여기다 꼭꼭 눌러서 그동안에 네. 그러나
우리 독도 우리가 지킨다.
지도자 결의대회 및 제1회 참 독도그린 경영 대상자 시상식을 거행하겠습니다. 먼저 개회 선언이 있겠습니다. 개회 선언은 독도 홍보대사이신 조성주 님이 해주시겠습니다.
제5차 독도 수호를 위한 범국민 지도자 결의대회를 선언합니다. 제1회 참독도 그린경영 대상자 시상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이에 대하여 경례. 바로 다음 예표가 있겠습니다. 지역에 맞춰 입장해 주시겠습니다. 다음은 순국 열사 및 호국 영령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심사위원장 및 심사위원과 내빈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뇌과학 박사 정다희님. 네, 이분은 위원이에요. 정신보수회 전 원장 박사 정지영님. 부산 화해 최수식님. 주식회사 탑골드 회장 철학박사 김수영님. 위원장을 연임하시고요. 최진희 박사님, 배경보 대표이사 박희정님, 독도도 운동연합 주식협회 이승을 여러분께 소개드립니다.
가장 기본도 한민주로 피어나는 하늘 향한 한민족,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알처럼 온 천지에 가득한 푸른 반점, 한민족 사는 대한민국 우리나라에 하늘이여 하늘이시여 하늘문 활짝 열어 한량없는 축복을 내리소서. 내려주소서.
다음은 결의문 낭독 순서가 되겠습니다.
일본은 야스쿠니 신사 참배를 즉각 중단하라.
일본은 집단적 자위권을 즉각 포기하라! 2014년 10월 8일 전국 독도지킴이 지도자협회.
일본에게 보내는 메시지. 시대착오적이고 반역사적 망상을 거르지 못하고 일본 스스로가 자행한 20세기 냉전의 이데올로기로 오염된 일본 정신을 재규명해야 있다. 만약 일본이 민족주의 독도에 대한 집착과 억지가 과거사에 덮어지는 데서 비롯된 것이라면 하루속히 역사 인식의 태도 변화와 함께 역사의 열등의식을 버리는 일부터 자라나는 세대들에게 바른 역사 교육을 시키라고 이웃 선린 국가로서 정중히 일본에게 충고한다. 2014년 10월 8일 전국 독도지킴이 지도자협회.
오늘 이 행사를 위해서 전국에 오신 독도 지킴이 여러분과 또 지도자 여러분과 어제 저녁에 지방에서 올라와서 1박을 하고 나오신 또 우리 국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광주에서 오시고 강원도 속초에서 오시고 부산에서 오시고 대구에서 오시고 또 전주에서 오시고 부산에 오신 우리 여러분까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바쁘신데도 왜 다 참석을 해주셨기 때문에 제가 고맙다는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일본 이 세 가지를 우리 한민족에게 완전히 해결될 때만이 우리는 일본하고 외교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독도수호 국민연합 상임이사이신 박근영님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 제목이 외로운 독도입니다. 연합군이 같이 도와주고 있고 또 우리 그 얼마 전에 TV를 보니까 정말 과거에 우리를 가슴 아프게 하고 우리의 큰 문제를 다양하게 어린 사람들 하고.
하나님께 계속 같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명상에 사실은 다양한 감사합니다.
또 심사심의를 주재하는 전국 기업인 참독도 그린 경영 대상을 주는 행사와 범국민 지도자 결의대회에서 행사를 빛내준 공등심사위원장으로서 그 공이 크므로 깊이 감사패를 드립니다. 감사패 영조를 드립니다. 소속 사상생명연구소 김광신 소속 한국생활용품협의회 회장 내용을 이하 참독도 그린 경영 그 회장 김성환님
참독도 그린 경영대상 주식회사 한국줄기세포 뱅크 대표 이하 동문. 오늘 박세영 사장님 독도그린 경영자 대상 시상식에 오늘 수상자로 뽑히셨는데 오늘 소감 한 말씀 부탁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큰 상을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큰 상을 주신 만큼 큰 책임감을 가지고 더욱 또 독도 지킴이에 나설 것이고요. 그리고 이 자리에 같이 또 참석해 주신 우리 또 군포시, 안양시, 안산시 또 같은 저희 회원 고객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참독도 그린 경영 대상 성명 김성환 소속 예성 인터내셔널 대표 이하 동문. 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참독도 그린 경영 대상자 시상식에 오늘 이렇게 수상자로 선정이 되셨는데요. 우리 김 사장님 좋은 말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먼저 그 참독도 사랑 그 경영인 대상을 받게 돼서 너무나 무한한 감사를 드립니다. 많은 그 경영인들이 좋은 많은 일을 한 경영인들이 많은 것도 불구하고 저 같은 사람을 또 이렇게 선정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한일 관계가 지금 독도로 인해서 굉장히 팽배하게 이제 대두되는 부분이 있는데, 참 경영인을 하는 사람으로서 너무 안타깝게 생각하는 바이고, 경영인으로서 우리 참 독도를 진실로 지키기 위해서 더욱더 열심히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속 리파 대표 이하 두 분.
예, 오늘 우리 이상훈 사장님 참독도 그린 경영 대상자 시상식에 오늘 수상자로 뽑히셨는데 소감 한 말씀 부탁합니다.
네. 2,000원 저에게 상을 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 더 나라 사랑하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라는 마음으로 앞으로 더 노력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서구 지역 쪽에서는 제가 독도 사랑하는데 큰 힘이 되도록 다시 한번 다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700만 원 가량의 작품입니다. 예, 증정하겠습니다.
독도 수호 만세! 국민 화합 만세! 감사합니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내년에도 나라사랑, 독도사랑
셋, 화이팅!